네, 우리 방금 보셨던 이 동영상은요, 오래전에 남한산성이라고 하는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그 명대사 중에 한 장면으로 남아있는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명나라와 청나라가 전쟁을 하면서 그 사이에 이제 우리나라가 끼어가지고 명나라에 붙지도 못하고 청나라에 붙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신흥 강대국인 청나라가 우리나라가 이제 명나라 편에 들지 못하도록 이제 침략을 했죠. 그 전쟁을 우리는 병자호란이라고 그럽니다. 자, 이때 임금과 신하들은 남한산성을 이제 피, 도피를 하게 되는데 사십칠 일간 피신해 있으면서 한쪽에서는 싸우자, 끝까지 싸우자, 한쪽에서는 아니다, 항복해서 목숨이라도 부지해야지 이 나라를 유지할 수 있다, 이런 두 이제 나눠졌습니다. 어, 그때 끝까지 싸워야 한다고 주장한 사람이 김상헌이고, 그리고 화친을 해야 한다고 하는 사람이 최명길, 이 두 사람이 방금 봤던 장면에서 서로 왕께 올리는 내용입니다. 자, 이 두 갈림길에서 여러분들의 그 인조왕이라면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남한산성에서 오랑캐에게 항복할 수 없다, 끝까지 싸우다가 장렬하게 죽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비록 모욕을 당하고 치욕을 당하지만 항복해서 목숨을 구가하는 쪽을 선택하겠습니까? 뭐 어차피 사는 인생 오래 살아봐야 뭐해 할 수도 있지만 한 나라를 책임지고 백성을 돌보는 왕의 입장에서는 선택하기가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끝까지 싸우다가 죽으면 개인적으로는 명예로운 그런 죽임일 수 있지만 나라와 백성을 생각한다면 나 하나 죽어서 끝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항복해서 살아남는다면 그 치욕과 조롱 속에서 또 살아가기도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바로 방금 보았던 그 병자호란 때 있었던 내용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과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오늘 성경에도 보면 이런 비슷한 어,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을 점령했고 또 아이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자, 이 소리를 들었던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많은 성의 군주들, 예, 성이 많았잖아요. 그 성의 군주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모여가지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서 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개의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네, 한쪽에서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까 그 여기 남한산성에 있는 사람처럼 싸우자! 이렇게 싸우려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반면에는 어, 기브온에 살고 있는 히위 족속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옵니다. 자, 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운 포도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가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자, 이들은 기브온에 살고 있는 히위 족속들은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화친을 하자라고 그렇게 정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명령하셨냐면요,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은 살려두지 말고 다 전멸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도 보면 우리는 이 기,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과는 화친을 맺을 수 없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어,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기브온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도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이 떡을 우리가 당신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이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 가나안 족속들과는 우리가 화친을 할 수 없다라고 하니까 하는 이야기가 우리는 가나안 족속이 아닙니다. 먼 곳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출발할 때는 새 옷을 입고 왔는데 어, 새 옷을 입고 왔는데 오다 보니까 이 시간이 지나서 옷이 낡아졌고 집에서 나올 때는 이 음식도 새 옷을 가지고 왔는데 먼 길 오다 보니까 곰팡이가 피었습니다. 그럽니다. 사실 그들은 처음부터 낡은 옷을 입고 곰팡이가 핀 그런 음식을 갖고 왔거든요. 자, 그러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이야기만 믿고 조약을 맺고 화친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성경 아니죠? 뒤에 보면요, 사흘 길을 걸어가고 난 이후에 자신들과 화친을 맺었던 기브온 족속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속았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기브온 사람들이 자신들은 가나안 족속인 것을 숨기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자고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 화친을 하면서 그냥 우리 사이좋게 지냅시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에요. 그들 스스로 뭐라 그랬냐면요, 팔 절에 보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당신의 종들이 되겠으니까 화친을 맺읍시다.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종이라고 하는 거 우리는 그냥 종 이러면요, 그 어감이 되게 이렇게 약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 예전에 사극을 보면 이 종아 이렇게 돌쇠야 이거는 예 많이 오면 여기 마당 쓸어라, 그리고 저가서 밥 해와라, 뭐 이 정도 그냥 마당 쓸고 밥 해오고 나가서 일해오는 사람, 뭐 그 정도를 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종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면 뭐가 되는 거죠? 노예입니다. 노예. 자, 우리가 들을 때 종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을 때하고 노예라고 하는 단어를 들을 때하고는 어감이 다르잖아요. 여기는 우리는 이 종이라는 표현보다는 노예라고 하는 표현이 더 적합한 거예요. 우리는 당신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화친해 주십시오. 지금 이런 겁니다. 자, 노예는요, 네, 노예는 인권이 없습니다. 집에서 기르는 소나 말과 같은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한 거예요. 네. 그래서 주인에 따라 다르지만 무자비하게 착취를 당하고 핍박을 받는 존재가 바로 어, 노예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당나귀하고 노예의 다른 점은 뭐냐? 당나귀하고 노예의 다른 점은 사람의 말을 하는 것이다. 그것 빼놓고는 다 똑같다. 뭐냐? 노예는 당나귀라는 거예요. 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종 이러면은 그냥 너무 느낌이 약해요. 노예. 우리가 노예가 되겠습니까? 화친해 주십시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생각하면 아, 그랬나 보다 이렇게 하지만 기브온 사람들의 모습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싸워보지도 않고 스스로 찾아와서 개, 돼지와 같은 삶을 살겠다고 화친하자고 합니다. 또 이러한 모습은요, 가나안 족속들을 배신한 거예요. 자, 오늘 읽지 않았지만 여호수아서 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화친했다는 소리를 가나안 족속들이 듣습니다. 자, 그리고 듣고 난 이후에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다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우리 배신자 이 기브온을 치자. 우리 배신자 기브온을 치자라고 이제 전쟁을 일으킵니다. 자, 그런데 어, 어, 이 말, 여기에 보면요, 기브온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그들은 어, 대우, 매우 큰 성이었고요. 이제 보세요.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에요. 예, 기브온은요, 아이성처럼 작은 것이 아니에요. 왕과 같이 큰 성이었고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어땠다고요? 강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기브온 사람들은요, 성도 크고 그들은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싸워보지도 않고 스스로 노예가 되겠습니다 하면서 화친을 했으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우리의 배신자다. 그러면서 우리의 배신자부터 치자. 그래서 이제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브온 주민들은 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싸울 생각도 하지 않고 배신자 소리를 들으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하려고 했을까요?
네, 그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그건 뭐냐면 노예 생활을 하더라도 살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판단하기에는 우리들이 과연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우리가 싸워서 저들을 이, 싸우는 것일까? 그게 아니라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하는 것이다. 비록 노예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저들과 화친해야지만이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한 것은 살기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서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기브온 주민은 그 소중한 생명의 길, 그것을 선택한 거예요. 자, 기브온 거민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여호수아에게 거짓말했어요. 우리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라합은 어땠습니까? 그 라합도 살아남기 위해서 자신의 동족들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자, 기브온 거민도 그리고 라합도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리고 동족들을 배신해만, 배신까지 한 겁니다. 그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하는 거다. 이들과 화친하는 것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다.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민족을 배신하고 그리고 노예 생활까지 자처하면서 이렇게 화친을 했던 것입니다. 아, 그처럼 이 땅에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더라. 예, 오직 구원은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왜 예수를 믿습니까? 아, 그냥 신을 한번 믿어봤으면 좋겠다. 수많은 신들이 있으니까 나도 신 하나 가져야지. 어떤 그런 취미생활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믿으려면 아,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 아, 그리고 돈 벌러 가야죠. 뭐 그러면서 등등 수많은 핑계를 대면서 예수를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살 거야 죽을 거야, 이 생존 앞에서 이런 핑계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죽음이야 죽음과 삶 이 앞에서 아, 나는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 나는 살 준비의 마음이 아직 안 됐어요. 이런 사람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삶과 죽음 앞에서 아, 나는 아직 시간이 없어요. 이런 사람 있겠습니까? 아, 나는 생명보다 다른 것이 더 중요하니까 그걸 먼저 할게요. 이런 사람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오직 영원한 생명을 사는 그 삶 앞에서 시간이 없다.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되었다. 다른 거 해야 된다. 그런 핑계를 대면서 자꾸 그 생명의 길을 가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일 절, 이 절 말씀에 아까도 살펴봤듯이 그들은 소리를 똑같이 들었어요. 어떤 소리를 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을 건너게 했더라. 그리고 홍해를 갈라가지고 그 홍해를 건너게 했다더라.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무너뜨렸더라. 이 소리를 다 가나안 족속들이 들었어요. 그런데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 그 소리를 듣고 싸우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결말은 어떻게 됐습니까? 죽음이고 멸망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기브온 족속들은 그 복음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나와 생명을 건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는요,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네. 교회는요, 그냥 우리끼리 와가지고 한번 예배 한 시간 앉아있고 뭐 간식 먹고 그냥 이렇게 저렇게 즐겁게 뭐 우리끼리 놀자, 이것이 교회가 아니라 교회는 세상 밖, 교회 밖에서 예수를 몰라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 살게끔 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목사인 저와 성도인 여러분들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예, 그냥 예수 믿으라고 그냥 불렀습니까? 우리를 예수 믿게 불러주신 이유는 뭐냐면, 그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뭐냐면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살리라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작년부터 우리 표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공사일. 이공사일, 이십 명의 예배자와 네 개의 목장감 일이 뭐예요? 일. 한 명 이상 전도하는 거. 한 명 이상 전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자, 기브온 주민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번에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무리가 십사 절 십오 절, 예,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들의 실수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기브온 족속들이 와서 화친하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화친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금요 기도의 말씀에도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 전투에 갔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물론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이유는 아간의 죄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금요 기도에 기도하러 오십시오. 이천이십오 년도 표가 어, 뭡니까? 우리 옆에 한번 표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도 표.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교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그 방법은 뭐라고 했습니까? 기도하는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지 않으십니다. 기도하는 자를 위해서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의 역사를 원하신다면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이성 전투를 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뜻을 묻지 않고 아 그냥 이, 삼천 명 올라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하고 올려보냈어요. 그게 졌어요. 어, 오늘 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기브온 족속은 아무런 조건 없이 종이 되겠습니다. 노예가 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떻겠습니까? 너무나 잘 알잖아요. 노예 생활이 어떤지. 아, 그러면 목숨만 살려주면 저들이 우리의 종이 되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마음에 드는 조건입니까? 그러니까 두 번 생각할 겨를도 없이 여호수아는 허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것, 기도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성경에 뭐라 얘기하냐? 그들의 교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교만한 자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교만해집니다. 자, 교만이 뭐예요? 교만? 뭐가 또 교만이라고 그럽니까? 우리는 교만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서 의미는 대충 감을 잡지만 정확하게 모릅니다. 우리말 사전에는 교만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잘난 체하며 뽐내고 버릇이 없다. 근데 또 성경에는 교만을 우쭐대다, 자기를 높이다 이런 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헬라어는요, 어, 자랑스럽게 여기다, 우쭐대다, 자고하다, 이렇게 자기를 스스로 높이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교만은 성경으로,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부족한 점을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높여 대단히 훌륭한 존재라고 여기는 마음 상태. 이것이 교만이다. 그러니까 나는 능력이 없어. 나는 능력이 없는데, 그런데 그 능력이 없, 다른 사람도 내가 능력이 있다고 인정하지 않는데도 나는 능력이 있어. 스스로 이렇게 자랑하는 것을 가지고 교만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아, 제가 부러운 사람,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부러운 사람의 종류가 있는데요. 아, 가수들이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좀 부러워요. 다른 거는요, 좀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가도 뭐 운동 못한다는 소리 듣지도 않고 공부도 안 해서 그렇지 공부하면 공부도 어느 정도 되잖아요. 근데 이게 노래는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우리 아이들 그러잖아요. 맨날 저보고 음 틀린다고, <laughs> 박자 틀린다고, 아, 연습 좀 하고 오라고. 근데 연습을 해도 안 돼요. <laughs> 연습을 해도 안 돼. 맨날 음 틀리고 박자 틀리고. 그래서 저는 노래 잘하는 사람이 어, 참 부럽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한때 아, 스스로 아, 나는 노래 잘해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노래를 잘 못합니다. 근데 다른 사람도 저는 노래 잘한다고 인정해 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제가 스스로 아, 나는 노래 잘해 막 이러면서 뽐냈던 적이 있어요. 이걸 가지고 뭐라 그런다고요? 교만이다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성경에는요, 사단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보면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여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스스로 높였다는 거예요. 그 잠언서 삼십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니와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요, 스스로 높은 채, 스스로 자신을 높이고 이런 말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사단은 스스로 자신을 높였던 거예요. 자, 보십시오. 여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여리고성과 아이성은 누가 무너뜨린 겁니까? 요단강은 누가 갈랐죠? 예, 하나님께서 가르시고 하나님께서 무너뜨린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아닙니다. 자, 가나안 족속들도요, 요단강을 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무너뜨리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알았어요. 자, 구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구 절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행하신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소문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 소문을 듣고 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광야에서 요단 동쪽에 있는 족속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하신 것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라합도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내가 들었다. 삼천하시에 오직 하나님은 여호와뿐이 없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 능력이 없어요. 힘이 없단 말이에요. 주위의 가나안 족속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하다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신들이 강한 줄, 스스로 자신을 높여서 교만에 빠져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 분별력이 둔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서 기도, 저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자, 그 다음에 반대로 기도하면요, 분별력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지혜와 명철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사울 왕하고 다윗 왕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이고 두 번째 왕이 다윗이잖아요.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차이. 그래서 사울 왕은 망한 왕이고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들의 차이점은 하나님께 기도했느냐 기도하지 않느냐 이 차이입니다. 다윗은 항상 뭐였어요? 하나님께 물었다. 이렇게 성경을 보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기도를 하지 않게 하지만 기도하는 자는 교만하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교만은 훼방의 선봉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기브온 사람들에게 그렇게 쉽게 속았을까요? 네? 좀 판단을 해보면 알 거 아니에요. 어, 이 사람들이 왔는데 과연 먼 곳에서 여기까지 왔을까? 뭐 등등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일, 생각이 들 텐데 전혀 의심하지 않고 그들과 화친했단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살펴보면 그 기브온 족속들이 가나안 족속인 것을 숨기고 왔잖아요. 그리고 오자마자 요청한 것이 뭐냐면 우리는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노예가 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어, 두 번 생각할 겨를도 없이 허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판단의 기준이 뭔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세상의 사람들은 무엇인가 판단할 때 이것이 옳은 거야, 이것이 틀린 거야, 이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뭘 그들의 판단 기준이 뭡니까? 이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야, 나에게 이익이 되는 거야, 이걸 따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잘못된 것이라도 나한테 뭐만 있으면 돼요? 유익만 있으면 돼요. 이것이 아무리 좋은 거라도 나한테 손해가 있으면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판단하는 판단의 기준이에요. 나한테 유익이 있어? 나한테 손해가 있어? 이것이 이게 옳은 거야? 이게 옳지 않은 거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어, 보면은 막 바다에다 쓰레기 막 버리잖아요. 환경이 파괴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해요? 나한테 이익이 되니까. 그런 겁니다. 예, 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이익이 되지 않느냐, 이걸 따지는 것이지 이것이 옳은 거야, 옳지 않은 거야, 그것을 생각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판단 기준과 똑같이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뭐 이제 좀 있으면 에이아이 로봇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집에도 다 로봇이 하나가 있잖아요. 아, 무슨 로봇이야? 뭐 일 텐데 뭐 로봇 청소기 같은 것도 다 벌써 이미 그 로봇, 로봇이에요. 기계가 하는 것들. 그 산업 현장에 보면은 예전에 사람들이 막 들어서 나르고 이런 것도 보면은 다 로봇이 하잖아요. 사람이 수동으로 하느냐 자동으로 하느냐 이 차이가 있을 뿐이지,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이제 로봇이 와서 청소도 하고 밥도 해주고, 어 뭐 휴게소 가보세요. 로봇 카페 보셨죠? 사람이 이렇게 커피를 타주는 게 아니라 버튼만 누르면 로봇이 커피를 탁 해가지고 이렇게 탁 주는 거. 이게 이제 일상화되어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람의 힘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데 예전에 이 당시, 아니 우리나라 삼십 년, 사십 년만 해도요. 왜 남아선호 사상이 있는지 아세요? 농사를 짓는 시대이기 때문에 여성보다 남자가 힘이 세요. 밭에 나가서 일할 수 있는 힘이 남자가 더 강하기 때문에 남자를 더 선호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농사를 짓는데 종이 되겠습니다. 이거 얼마나 좋아요. 아, 와서 나무를 베고 우물도 걷어오고 가서 김매기도 하고 씨도 뿌릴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스스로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익이에요, 손해예요?
네, 이익이죠. 네. 내가 허드렛일 안 해도 되잖아요. 물 길러오죠. 가서 씨 뿌리죠. 김매죠. 추수하죠. 이런 것을 우리가 다 해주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가 옳지 않은가 이 판단보다 뭐가 앞섰느냐면 내 이익이 먼저 앞섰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도 의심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브온 사람들과 화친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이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옳은가를 보셔야 됩니다. 네. 하나님 보실 때 옳지 않으면 나한테 아무런 유익, 이익이 있다 할지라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나에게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 옳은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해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기브온 족속과 약속하는 것이 분명히 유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 그것은 옳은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또 우리는 신앙 앞에서 나의 이익을 쫓다가 무너지는 성도님들이 되게 많습니다. 주일에 일을 할 것인가? 예배를 드릴 것인가? 말씀을 따를 것인가? 나의 이익을 위해서 부정의 눈을 감을 것인가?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거짓으로 속입니다. 기브온 족속들이 자신을 먼 나라에서 왔다고 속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거짓으로 속입니다. 조금만 해봐. 한 번만 해봐. 뭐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배 한 번만 빠져봐. 한 번 빠진다고 내가 뭐 교회 안 다니는 것도 아니고 예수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그 한 번 빠진다고 해서 믿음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번만 빠져봐. 근데 그 한 번이 몇 번 돼요? 두 번이 되는 거예요. 처음이 힘들지 한 번이 힘들지 한 번 하면 두 번이 쉬운 거예요. 한 번 빠지면 두 번이 되고 두 번 빠지면 한 달이 되는 거고 한 달 빠지면 그 다음부터 교회 안 나옵니다. 예. 또 그러잖아요. 피곤한데 교회 조금만 늦게 가봐. 근데 조금 늦게 오다가 아예 이왕 늦었으니까 오늘 가지 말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빠지면 두 번이 되는 겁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렇게 유혹을 하고 속인다는 겁니다. 가랑비에 옷이 젖지 소나기나 폭우에 옷이 젖는 법은 없습니다. 네, 가랑비에 옷이 젖는 거예요. 가랑비는 우리가 무시하잖아요. 아예 뭐 이 정도 비 그러면 나갔다가 옷이 젖는 거지만 처음부터 소나기가 내리고 폭우가 내리면 나가지 않는다든가 아니면 우산을 쓰고 나가기 때문에 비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의 유혹을 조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유익하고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하고 큰 이해관계가 얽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이 과연 원하시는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판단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히 사는 길은, 구원을 받는 길은 오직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영원한 생명을 얻고 우리 천국 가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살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까 그 화면에서 본 것처럼 그것은 말이 아니라 길입니다. 살 길입니다. 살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법칙은 기도하지 않으면 교만해지는 거고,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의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지금 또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달콤한 유혹과 거짓과 속임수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거짓 세력들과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서 승리하고 우리는 늘 말씀의 진리 가운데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